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오늘의 현장은요, 서울 중랑구 중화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두 개 동 스물여섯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타입도 다양한데요. 투룸, 쓰리룸, 테라스 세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이 현장의 특징은 금액도 저렴하지만 칠 호선 중화역까지 도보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걸리는 초초 역세권 현장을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차 공간도 자주식 일렬 주차로 해서 백 퍼센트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초중고등학교 가깝죠. 재래시장인 제일시장도 도보권 이용 가능하시고요. 중랑천변도 도보 오 분 이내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빠르게 한번 만나 보실게요. 오늘은요, 쓰리룸입니다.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현장인데요. 초초 역세권 현장이거든요. 집중해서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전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요, 어, 유광 타일인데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 공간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요, 전실 거울이 부착되어 있으니까 외출하실 때 용모 한번 챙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밑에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매일 신는 신발들도 편하게 정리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드렸어요. 요즘에는요, 전실 벽체에 이렇게 벽지 마감을 잘 안 하시거든요. 다 타일 마감되어 있고, 오늘의 우리 집도 깔끔하게 화이트톤의 타일 마감으로 끝내 주셨네요. 일괄수동 스위치 들어가 있으니까 외출하시거나 귀가하실 때 한 번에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블랙 컬러입니다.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죠. 오늘의 우리 집 특가세대 쓰리룸 타입 바로 함께 만나보실게요. 오늘의 우리 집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전실 들어가면 실내 공간이 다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벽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구조를 잘 빼놓은 것 같고요. 어, 여기는 우리 집 일 번 방인 안방 공간입니다. 앵글 한번 돌려볼게요. 앵글 돌리면 반대쪽 편에는 메인 욕실 공간이 위치해 있고요. 거실 공간도, 어, 개방감 좋네요. 넓은 거실 공간과 일체형 구조의 주방 공간이, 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안쪽 더 들어가면요, 이쪽에는 우리 집 이 번 방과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 우리 집 삼 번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은 전실 들어오면 이쪽 벽체는 멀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수납장 공간을 짜셔서 부족한 수납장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처음으로 만나보실 공간은 우리 집 일 번 방 안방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일 번 방인 안방 공간입니다. 어, 외부 환기창도 널찍하게 가로폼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건물은요, 육 층 건물이기 때문에 위쪽 천장을 보시면 소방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널찍한 창가 자리는요, 삼천이백 마련되어 있고요.
벽체 자리는 딱 열자 나옵니다. 삼천팔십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넉넉하게 열자 붙박이장 시공을 해줘도 좋습니다. 이쪽으로 머리맡으로 해서 넓은 침대 놓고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우리 집 일 번 방에 마련되어 있고요. 어머님들이 잘 쓰시는 파우더장은 어, 세컨 욕실 공간 바로 옆쪽에 이 공간에 잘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세컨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세컨 욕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닥을 보시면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시잖아요. 예, 요 정도 사이즈로 해서 세컨 욕실 공간, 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도기형 세면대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 공간은 넉넉하기 때문에 여기다 목욕용품 놓으셔도 되고요. 유리거울과 벽걸 수납장도 깔끔하게, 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벽체 구성은 서브웨이 타일로 해서 화이트 컬러거든요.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샤워기는 이쪽에 이제 들어가 있는데 샤워는, 어, 이 세면대 앞쪽에서 문 닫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이었고요. 우리 집 일 번 방 앞쪽으로 해서 메인 욕실 공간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 공간은 가족분들이 이용하시기에 괜찮습니다. 같이 함께 만나보실게요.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이에요. 메인 욕실 공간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벽체는요, 화이트 컬러의 서브웨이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샤워는요, 통합 샤워기 해바라기 수건까지 들어가 있네요. 샤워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넉넉하게 두 개 넣어드렸고요. 메인 욕실 공간 앞쪽에는요, 이렇게 벽걸이 거울과 수납장 공간 설치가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어, 도기형 세면대와 변기까지 깔끔하게 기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족분들 순서 기다리시면서 이용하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메인 욕실 공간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어, 역세권에 보통 쓰리룸 현장 하면요, 금액대가 정말 어마무시하죠. 오늘의 현장은요, 사억대 준비를 해드렸거든요. 초역세권, 중화역까지 일 분 삼십 초 걸린 초역세권 현장이니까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주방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주방 공간입니다. 그렇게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기본 구성은 콤팩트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주방 하부장은요, 기역자 동선 라인이기 때문에요. 어, 어머님들 여기다가 식재료 놓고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오고요. 식탁은요, 지금 구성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사 인용 식탁 놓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식탁등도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죠. 어, 쿡탑 같은 경우에는요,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히든 후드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공간은, 어, 위쪽에 화이트 컬러의 상부장과 밑에 쪽에는 그레이 계통의 하부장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서브웨이 타일입니다. 어, 기름때 묻어도 깔끔하게 닦으실 수 있는 벽체 타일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대형 싱크볼 넣어 드렸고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게 우리 집 주방은 구성이 되어 있네요.
중랑구 중화동의 역세권을 해서 깔끔한 쓰리룸 타입 그렇게 많이 못 보셨잖아요. 오늘의 집 보면 볼수록 깔끔하네요. 어, 우리 집 삼 번 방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우리 집 삼 번 방입니다. 어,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번 방과 삼 번 방에 설치하시려면 따로 이제 설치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외부 환기창은 넉넉한 사이즈로 넣어드렸죠. 어, 삼 번 방 창가 자리는요, 이천삼백오십, 벽체 자리는 이천이백 나와요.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 않기 때문에 다용도 목적의 룸으로 이용하셔도 좋고요. 자녀분 방을 이용한다고 하시면 침대와 어, 조그맣게 책상이나 파우더장 놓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안쪽 공간은, 어, 보일러실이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밑에다가, 어, 약간 수납 공간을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삼 번 방 옆쪽에 다용도실 공간 있잖아요. 오늘의 우리 집은요, 이 번 방 옆쪽에 넓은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함께 보시죠. 우리 집 이 번 방입니다. 환기창은요, 위쪽에 이렇게 가로폼으로 들어가 있고요. 다용도실 공간으로 나가는 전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 벽체 자리는 이천팔백오십, 이쪽 벽체는요 이천삼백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에 아이 책상 널찍하게 놔주시고요. 한쪽 편에 책상이나 파우더장 놓고 자녀방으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 공간도 같이 함께 가보실게요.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아까 삼 번 방에 보일러가 빠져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공간은 온전하게 다용도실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되세요. 어, 이 폼 자체가 길게 들어가는 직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위쪽에도 빨래도 넉넉하게 넣으실 수가 있고요. 수전, 그 다음에 전기시설까지 들어가 있죠. 반대쪽 공간도 전기 콘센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외부 환기창 사이즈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자, 우리 집의 모든 공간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하나의 공간은요, 넓은 거실 공간인데요. 개방감 좋습니다. 넉넉한 창가 자리는 삼천사백으로 마련을 해드렸고요. 아트홀 공간은 벽체 구성이 어, 깔끔하게 유광 폴리싱 타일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티비는 아주 큰 티비는 놓지 못해요. 하지만 요 정도 사이즈면 오십오 인치 정도의 티비는 넉넉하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스탠드나 벽걸이 놓고 보실 수가 있고요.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도 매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소파 공간인데요. 벽체도 이렇게 큰 타일로, 보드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질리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되어 있고요. 소파는요, 넉넉하게 사 인용에서 오 인용 소파까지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소파홀 사이즈만 하더라도 삼천사백 나오니까요. 우리 집 시스템 에어컨은 안방과 거실에 설치가 되는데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엘지 걸로 준비를 해드렸어요. 어, 상당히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공기 순환기까지 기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초역세권의 쓰리룸 현장, 오늘의 집 놓치지 마시고요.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아주 사이즈가 큰 쓰리룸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칠 호선 중화역까지 도보 일 분 삼십 초밖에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단지형입니다. 주차 공간도 겹주차가 아닌 일렬 주차로 백 퍼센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인근에 재래시장도 있고요. 초중고등학교, 그 다음에 중랑천변 산책로까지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실 수 있는 그런 주거지역으로는 가장 좋은 입지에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오늘의 집 특가세대 분양 금액은요, 사억 후반 정도 됩니다. 어, 일반적인 담보대출을 이용하실 경우에 생애 최초 실입주금 구천만 원 이상 있으시면 오늘의 집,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님의 집이 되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집에 대한 정확한 문의는요, 영상 위 연락처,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요, 빠르게 이 집에 대한 안내 가능하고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들까지 다 같이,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